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종목은 바로 HLB 종목 준비를 했고요. 오늘 8,500억이 넘어가는 엄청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는 현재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오늘 20% 가까이 주가가 올라왔다가 살짝 꼬리가 달리고 있는데, 이 꼬리가 달리고 있는 구간이 어디냐면 HLB가 이렇게 횡보세를 보이다가 FDA 신약 허가 불발이 나고 점한가를 갔을 때 67,000원 라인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살짝 내려왔습니다. 자, 앞으로의 대응 방법이나 오늘 나온 굉장히 중요한 이슈들, 이를 토대로 우리가 어떻게 매매 시나리오를 짜야 될지 제가 영상에서 준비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마지막까지 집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HLB 리보세라닙이 지금 추가 효능 입증에 성공을 했는데요. 이 캄렐리주맙과의 병용 임상 이상에서 주요 평가 지표가 충족이 됐고, 간암 최종 OS 결과 또한 세부 평가 지표가 개선되는 굉장히 좋은 내용이 발표가 됐어요. 이번 2024 ASCO에서 나왔던 내용이고요. 자, 좀 간단하게 보시면요. 리보세라닙과 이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이 간암에 이어서 이 부신피질암 임상에서도 효과를 입증했다고 나왔습니다. 자, 해당 병용요법은 기존 표준치료요법 대비해서 유의미한 주요 평가 변수 개선을 확인을 했고요. 두 치료제는 이 간암에서도 더 긴 최종 전체 생존 결과 또한 확인을 했기 때문에 FDA 신약 도전을 이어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다는 분석이 나왔어요. 미국 임상종양학회 연례 학술대회 초록에 따른 내용이고요. 이번 임상 결과를 통해서 지금 최근에 HLB의 진양곤 회장이 말하고 있는 내용이 어느 정도 들어맞다는 게 나왔어요, 지금. 자, 왜냐면 최근에 이제 진양곤 회장이 이런 얘기를 했었죠. 자, HLB랑 중국의 항서제약이 미국 FDA 허가 불발은 시설에 대한 이슈 때문에 그런 거다. 이 신약에 대한 효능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지적사항을 보완해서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하겠다. 자, 우리 주주분들께서 많이 보셨던 내용인데요. 이 시설 문제를 보완해서 다시 한번 허가를 받기까지는 평균적으로 6.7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신약에 대한 문제가 아니고 다른 외부적인 요소 때문에 불발이 됐으면 생각보다 빨리 다시 한번 재신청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실제로도 최근에 CRL 수령 이후 다시 허가를 받기까지는 평균 6.7개월이라고 나와 있지만 허가를 받기까지 2, 3개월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은 알 수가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지난 1월에도 이미 한번 시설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지적을 받았기 때문에 바로 추가적인 내용을 보완해서 재신청에 들어간다. 그러면 우리 생각보다 빨리 2개월, 3개월 이내에도 충분히 재신청이 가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기대감과 오늘 나온 이 아스코의 내용 때문에 주가는 지금 급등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여기까지가 지금 HLB 관련된 이슈 그리고 반등이 나왔던 이유인데 이제 앞으로가 중요할 거예요. 자, 왜냐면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이 구간에서는 FDA 허가라는 기대감을 보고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5월 중순쯤에 나온다고 기사가 계속해서 터졌기 때문에. 근데 매수를 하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점하한가 한 번 맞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총 2연속 하한가를 맞았어요. 이때는 추가 매수를 하고 싶어도 거의 추가 매수를 못했거든요. 왜냐? 하한가 잔량이 2천만 주가 넘게 쌓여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 다음날에 보시면 하한가가 중간중간 풀렸었고 계열사를 중심으로 반등이 한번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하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자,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요. 지금 10만원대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 그 다음 이제 다시 한번 4만원 중후반대에 매수를 하신 분들, 이분들의 평단가를 조금 종합적으로 보면요. 7만 5천원 정도가 될 거예요. 앞으로 이제 주가가 올라오게 되면은 이 자리에 매수했던 사람들과 이 자리에 물탄 사람들의 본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는 무조건 본전을 기다리고 싶겠지만 지금 이미 이 기대감 또한 선반영이 되면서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 완벽한 본전에 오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는 걸 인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적당히 8만원대, 7만원대 왔을 때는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하시는 게 바람직한 대응이거든요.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요, 오늘 꼬리가 그렇게 길게 달리고 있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최근에 엄청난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 바닥 자리에서 다시 한번 세력들의 매집 형태가 나왔다라는 거, 이런 종합적인 내용들을 봤을 때는 자, 이런 식의 극단적인 V자 반등보다는 어느 정도 이렇게 하락폭의 절반 정도 되돌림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라인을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는 앞으로 나오는 HLB 추가적인 이슈나 수급 여부에 따라서 또 한 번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항상 영상을 찍을 때마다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미 지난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께서 저녁에 유튜브 보고 기사 찾아보고 사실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대응하는 데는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대략적인 방향성 같은 건 체크하기 너무나 좋겠죠. 아, HLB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고 앞으로 어떠한 이슈가 남아있구나, 이런 것들을 판단하긴 좋지만 우리가 직접 매수 매도를 하는 이 현실적인 대응에는 큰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영상도 찍어드리지만 주주분들에게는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서 문자까지 보내드리죠. 자, 이번에도 이때였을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때 지금 보시면은 한가를 한번 갔고요. 그 다음 날에 또 한 번 한가를 갔을 때 갭이 이만큼 떴잖아요. 주식에서는 상승하는 갭이던 하락하는 갭이던 이 구간을 어차피 무조건 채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번 이 자리에서 매수 타이밍 잡으시고 올라왔을 때 이 갭자리 메우는 구간에서 어느 정도 분할 매도 준비하시면 된다 라고 제가 문자 한 통 정확히 보내드렸죠. 자, 이게 실제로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전송 내역인데요. 자, 발송일자 보시면 5월 22일 11시 52분에 보내드렸고요. 제가 쓰고 있는 개인 번호로 560분 정도 되는 주주분들에게 그대로 실시간으로 브리핑이랑 매매 전략을 잡아드렸어요. 자, 간단하게 내용 한번 보시면요. 자, 어제 도지 캔들로 바닥을 잡아주고 오늘도 흐름이 나쁘지 않다. 내일 바이오 포럼에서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면 충분히 반등도 가능하겠다. 48,000원 이하에서만 매수를 진행하시고 첫 번째 갭을 메우는 67,000원 구간에서 일부 비중 정리하는 방향으로 대응을 준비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5월 22일 볼까요, 여러분들? 5월 22일. 자, 5월 22일 수요일이 언제였냐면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전날 도지 캔들로 바닥 잡아주고 이날 같은 경우도 48,000원 이하에서 충분히 매수 가능했죠. 그리고 그 다음날 바이오 포럼에서 주가가 급등을 했지만 다시 밀렸어요. 근데 밀렸을 때도 이렇게 밀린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홀딩을 하고 있었고 주가는 자연스럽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47,000원 이하 첫 번째 갭을 지금 전부 다 메운 거예요. 여기 꼬리가 달리면서. 자, 그러면 그 다음 갭은 자연스럽게 93,500원이 될 건데 문제는 제가 아까 얘기를 했죠, 여러분들. 여기 매수한 사람들, 여기 매수한 사람들, 이제 어느 정도 본전 근처가 오는 게 어디냐면 7만원, 85,000원 사이, 75,000원 이 정도 구간에서는 저항받는 매물이 지금이랑 다르게 엄청나게 쏟아질 거예요. 홀딩했던 사람들이 다 던지니까. 그래서 이런 흐름을 우리가 그때그때 보고 있다가 바로바로 대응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75,000원이 넘어가서 어떻게 움직일지는 솔직히 여러분들 100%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 왜냐? 올라갈 때 어떤 이슈가 나와주고 얼만큼의 수급이 들어오고 그리고 매도세가 많이 나오는지 호가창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이 그때 가서 보지 않으면 장담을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대략적인 종목의 시나리오를 봤을 때는 극단적인 V자 반등보다는 어느 정도의 되돌림까지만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여기를 넘어가기 위해서는 뭔가 더 확실한 포인트가 필요하다. 포텐셜이. 이걸 여러분들께서 기억하고 계셔야지 이번에 올라왔을 때 내가 안전하게 매도하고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런 타이밍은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 이 문자바다 사이트 여러분들 보이시죠? 네이버에 검색해로 나오는 실제 사이트입니다.
제가 이 문자바다 사이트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대응 문자 남겨드릴 거고요. 자, 지금 바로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4868-3602 번호로 HLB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확실한 핵심적인 브리핑이랑 매매 전략 남겨드릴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야 되는 이유는요, 어떤 종목에 대응이 필요하다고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그 내용들을 정리해서 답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도 보시면 560분에 가까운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문자를 받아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도움이 되니까 지금도 문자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왜냐? 저는 보냈던 데이터를 전부 다 인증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딸랑 몇 마디 보내서 그냥 문자 조작하는 게 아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포토샵이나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화면 왼쪽도 보시면 제가 유튜브에선 김프로 쓰고 있지만 제 실제 본명까지 전부 다 오픈하면서 방송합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 떳떳하니까 남들은 못하는 거 저는 인증까지 하면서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HLB 사태는 다른 사람이 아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만 가장 큰 피해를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세력이 작전을 치고 있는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피해 없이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나중 가서 마이너스 60%, 70%, 80% 계좌가 찍혀 있을 수도 있어요. 앞으로 우리가 매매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엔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따라오셔야 돼요. 세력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주가를 컨트롤할지는 지금 100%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까지 흐름은 주식을 조금만 할 줄 알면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해요. 왜냐? 코스닥 시가총액 순위 2위까지 올라갔던 종목이 갑작스럽게 폭락이 나왔고요. 그 다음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 기술적인 반등의 한계치 또한 당연히 이 구간에 갭이 떴기 때문에 여기 갭을 메우는 것까지는 그냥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예측이 어려운 영역이라는 거죠. 지금까지는 회사 측의 발빠른 대응과 이번 2024 아스코를 통해서 어떻게든 주가를 끌어올렸지만 그 다음은요, 여기 구간에서도 FDA 신약은 사실상 허가나 다름이 없다. 앞으로 HLB가 얼마나 돈을 많이 벌지, 기업이 어떤 식으로 성장할지에 대한 호재 기사만 하루에 수십 개, 수백 개가 쏟아졌지만 지금은 어때요? FDA 신약 허가 불발됐다, 뭐 진짜 가능성이 있는 거냐? 기사 내용이 그냥 180도 반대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만큼 극단적인 변동성이 보이고 있는 상태이고, 앞으로 바로 치고 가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의 눌림목이 나온 다음에 재신청 일정에 맞춰서 그 다음에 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기술적으로 어떻게 흘러가고 회사 측의 대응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충분히 변동될 수 있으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제발 대응 좀 하신 다음에 큰 손해 없이 빠져나오셔야 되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도움을 드릴 거니까 자, 위에 번호로 꼭 까먹지 마시고 HLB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주주분들을 위해서 영상 후반부에는 세력들의 매집이 끝난 급등 종목들 제가 정보 공유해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 구독, 좋아요 까먹지 마시고 눌러주신 다음에 마지막까지 잘 따라오시고 종목에 대한 정보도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근데 제가 말로만 주저리 주저리 떠들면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최근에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했었는지 종목들 같이 살펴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은 이 삼화전기라는 종목은 잘 보시면요, 최근에 이제 주가가 엄청난 급등세를 보이고 있고 최근까지도 이제 52주 신고가를 갱신한 종목이에요. 근데 저는 이 삼화전기라는 종목을 주가가 올라가고 있을 때 추격 매수를 했던 게 아니었고요. 저희 구독자분들이랑은 바닥에서 이런 식으로 안정적인 박스권을 만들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는 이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 그때부터 매매에 들어갔어요. 자, 실제로 차트를 조금만 더 뒤로 넘어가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삼화전기가 원래는 거래량이 죽어있는 상태로 횡보를 하고 있다가 이번 연도 1월부터 시작해서 중간중간에 큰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세력들의 매집 흔적이 나옵니다. 이렇게 대량의 매집봉이 등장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 원래는 돌파하지 못했던 이 금액대죠. 여러분들 21,000원대 돌파가 딱 나왔어요. 여기서. 그리고 나서 주가가 밀리는 게 아니고 잘 보시면 여기 위로 주가가 안착하는 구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자리에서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자, 실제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전송 내역입니다. 자, 김프로의 세력주 스윙 종목 공유라고 해서 종목명 잘 보시면 삼화전기 맞고요. 매수가는 2만원, 그 다음에 21,000원 분할 매수 신호 드렸습니다. 목표가도 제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잡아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천드린 이유를 보시면요. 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AI 데이터 센터 관련주다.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봉이 등장했고 주요 저항대 돌파도 나온 종목입니다. 2주에서 3주 보유한다고 생각하시고 차분하게 목표가 체크하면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발송 일자를 보시면요. 제가 3월 11일 오전 10시 52분에 보내드렸고요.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4868-3602 번호로 우리 380분 정도 되는 구독자분들에게 돈 받고 드리는 게 절대로 아니고요. 100% 무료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삼화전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21,000원부터 이제 20,000원대 매집하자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정확하게 이 음봉 캔들이 나왔을 때 이 날짜가 언제였냐면 여러분들 3월 11일 월요일이었습니다. 이때 충분히 매수할 수 있게끔 눌림목 타점이 나오고 그 뒤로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주가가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최근에는 이제 신고가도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 혼자서도 스스로 매매할 수 있게끔 그냥 이 종목 사세요. 제 관심 종목입니다. 이렇게 끝이 아니고 목표가도 정확히 잡아드렸죠. 자, 이때 삼화전기 목표가는 제가 1차로는 37,000원 말씀드렸고 2차 목표가로는 52,500원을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금액대가 여러분들 뭐 그냥 제가 심심해서 아무렇게나 목표가를 잡아드리는 게 아니고요. 37,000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전에 돌파하지 못했던 주요 저항대거든요. 잘 보시면은 이때 음봉 윗꼬리 캔들이 달리면서 주가가 크게 밀렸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첫 번째 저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37,000원을 1차 목표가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 이제 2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삼화전기가 지금 처음으로 신고가를 만들었을 때, 자, 이날 이때를 보시면 52,700원대에서 저항받고 쭉 주가가 빠졌죠. 그러면 여기도 강력한 저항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목표가를 제가 1차 목표가 37,000원, 그 다음 2차 목표가 52,000원을 잡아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삼화전기 같은 경우도 뭐 2배 이상의 수익을 저희는 챙겨갔고, 그 다음 또 최근에 4월달에 매매했던 종목들 보시면 이 선익시스템이라는 종목도 잘 보시면요. 이 세력들의 신호가 포착이 되고 매집이 끝나니까 첫 번째 파동이 나옵니다. 근데 이 파동이 나오고 나서 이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하는 급락이 나왔던 게 아니고 어떤 패턴이 나오죠, 여러분들? 박스권을 만들고 횡보하는 패턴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만드는 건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세력들이 주가를 관리하고 있는 거고 동시에 매집을 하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이 선익 시스템 같은 경우도 여기서 포착이 되고 나서 바로 올라가는 이 구간에서는 우리는 매매를 못했지만 최근에 이렇게 두 번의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전송 내역 또 한번 보여드리면, 자, 세력주 스윙 종목 공유라고 해서 자, 선익 시스템의 매수가 39,000원, 그 다음 43,000원 분할 매집 매수가 잡아드렸고요. 1차 목표가는 5만원 단기, 그 다음 2차 목표가는 75,000원 중장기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천했던 이유를 잘 보시면요. 이번에 8.6세대 올레드 증착기 납품 관련해서 중국에 있는 자, BOE랑 현재 협상 진행 중에 있다. 근데 이 증착기가 여러분들 보통 공급사마다 다르지만 1조 원 이내로 측정이 되는 굉장히 비싼 장비예요. 근데 선익 시스템의 매출액이 작년 기준 여러분들 600억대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BOE랑 협상만 잘 마무리가 되면은 매출액의 수십 배나 되는 이 장비를 납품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총이나 매출액 대비 역대급 계약이라 관련된 소식이 나오면 급등이 나올 거라 예상을 합니다. 이거는 제가 비교적 최근에 4월 19일 12시 38분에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용이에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쓰고 있는 번호로 보내드렸고 약 490분 정도 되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실제로 문자 받아가셨습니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전부 다 100% 무료입니다. 무료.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아직까지 숫자 1번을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숫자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뭐 포토샵이나 조작 같은 게 전혀 없고요. 제가 조금 작게 해서 보여드리면, 자, 화면 오른쪽에 여기 문자 바다라고 보이시죠? 실제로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오는 사이트예요. 자, 진짜로 실제로 네이버에 이렇게 문자 바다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자, 문자 바다 인터넷 웹문자, 뭐 단체 문자, 뭐 문자 발송 사이트 정확하게 나오죠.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사이트고, 또 이제 화면 왼쪽 잘 보시면 이제 개인 고객 김지훈이라고 나와요. 제가 이제 유튜브에선 김프로 닉네임을 쓰고 있지만 이런 사이트에 가입을 하려면 여러분들 본명으로 가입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 실제 이름까지 전부 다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떳떳하게 지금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뭐 다른 유튜버들이랑 다르게 뭐 문자를 이렇게 해가지고 뭐 보냈다 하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허접하게 포토샵이나 조작 같은 거 전혀 안 합니다. 여기 보시면 다 실제로 누를 수 있는 사이트고 움직이는 사이트예요. 그만큼 제가 안 보냈으면 안 보낸 거고 못 보냈으면 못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괜히 뭐 지금 문자 보는 내용이 뭐 가짜 아니야? 조작 아니야? 이런 의심은 여러분들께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 선익 시스템도 보시면은 제가 문자를 4월 19일, 자, 금요일 날 이 종목을 같이 한번 매집을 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캔들이 나왔을 때 제가 문자를 좀 보내드렸고, 이제 저는 이 매집 범위를 박스권을 만들고 횡보했었던 자리, 자, 37,000원 자리, 자, 여기서 딱 매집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한 3거래일 정도 눌림목이 나오더니 그 다음에 이제 관련된 소식이 나오면서 실제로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단기 목표가 5만원은 정확하게 터치를 했고요. 그 다음 목표가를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가가 급등 나올 때 무리하게 추격 매수하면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올라가기 전에 관련된 이슈들을 미리미리 파악을 하고 세력들의 확실한 매집 흔적이 보이면은 그때 안전한 자리에서 정확하게 타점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들 대응하는 것도 너무나 좋지만 지금처럼 시장이 좀 많이 안 좋을 때, 특히나 테마별로 순환매가 빠르게 나올 때 우리가 정확한 타점을 혼자서 잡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제 매매 따라오시는 구독자분들 정말 많으니까, 자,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1번이라고 그냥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문자를 바로바로 확인해서 다음에 이제 세력들 바닥에서 매집하는 종목들, 세력들의 매집이 거의 끝나고 올라가는 종목들 있잖아요. 저점 자리에서 공략할 수 있는 종목들 바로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지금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이것만 딱 그냥 눌러주시면 돼요. 저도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매집이 끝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어쨌든 간에 제가 유튜브를 지금 시작을 했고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그냥 보답하는 의미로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예요. 제가 대한민국에서 주식하는 모든 사람들 이런 식으로 타점 잡아서 문자 못 보내요. 근데 그래도 최소한 제 구독자분들, 뭐 많아봐야 여러분들 500분이에요. 제 매매 따라오시는 분들.
이분들에게는 이 정도의 문자 정도는 발송을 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부터 잘 따라오시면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통은 일주일에 한두 종목 정도 진행을 하고, 뭐 시장 상황이 많이 좋으면은 이제 스윙 종목들 좀 많이 보내드리고 있고, 시장 상황이 안 좋으면 아무래도 단타가 유리하다 보니까 단타 종목들도 제가 중간중간 보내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종목 많이 보내드릴 거니까 자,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